저 남자 아까부터 계속 보이네. 와, 찝찝해.
저
왜 이래요?
송마린 씨?
누구,
아, 저기
누구세요?
저랑 잠깐 얘기 좀 하실 수...
싫은데요?
커피라도 한 잔.
뭐야.
저기요.
어머, 저 아세요? 저 그쪽 모르는데?
아, 저 그렇게 기겁하고 봐야 되는 사람 아니...
좀 이상하시네요. 어, 무서워.
아, 저 오 분이면 되거든요? 저기요. 저 길 가다가 봤는데 너무 예쁘셔서 커피라도 한 잔 하고 싶네요.
내 이름은 어떻게 알아요? 송마린 씨라고 불렀잖아요.
워낙 유명하시잖아요. 그 밥순.
됐고요. 과도한 관심 불편하네요. 아니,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. 그리고 내가 기분이 조금 상해서 하는 말인데요. 아닙니다. 초면에. 제가 오버하는 것 같네요.
아니에요. 얘기하세요. 괜찮아요. 아, 얘기하시라니까 자꾸 이쪽으로 가지 마시고. 어우, 되게 궁금한데.
아니, 호기심에 말이나 걸어볼까 그런 거면 그냥 그 정도 선에서 무난하게 몇 마디 걸고 가면 되지. 막 팔목 두 번이나 만지고 잡고 길 가다가 반한 척 예쁘다는 둥. 희롱당한 것 같고 기분이 상당히 그러네요.
아유, 나처럼 길 가다가 예쁘다고 따라다니는 남자 많을 것 같은데. 아, 질렸구나. 아, 질려가지고 막 짜증부터 나는구나. 그쵸? 아, 맞네, 맞네. 맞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하, 충분히 이해합니다. 그럼 뭐 이렇게 이해도 했는데 커피라도 한 잔.
사양합니다.
운전하고 후회할 큰일 날 뻔했어요.
저기요.
네.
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? 좀 뭐랄까 좀 서투시네요.
즐거움의 시작. tvN.